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지금 페니의 모습이 조금 이상하죠? 이번 업데이트에서 페니가 rework가 되는데 제가 어떤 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개발자 서버고 막 엄청나게 크게 바뀌진 않는데 이 가젯이랑 스타파워가 좀 많이 바뀝니다. 자, 이렇게 초상화도 살짝 바뀌었고 일단 만렙 기준 체력이 5100에서 5700으로 늘어난 거 빼고는 뭐 바뀐 게 없어요. 스타파워랑 가젯이 완전히 바뀌는데, 자, 우선 첫 번째 가젯 소금통, 그리고 두 번째 든든한 망원경, 그리고 첫 번째 스타파워 두둑한 금고, 이거는 뭐 범위 늘려주는 것 같고, 두 번째 블래스터 마스터. 자, 하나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외형은 살짝 바뀌긴 했는데 누가 봐도 페니 같고 공격 방식이랑 공격 범위도 뭐 기존하고 그냥 똑같죠? 근데 지금 이거는 그 두둑한 금고 스타파워가 적용이 돼가지고 이 상대방 맞았을 때 기존에 퍼지는 그 범위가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가젯 소금통 이렇게 설치하면은 이거 뭐냐? 일단 내가 때리면은 <laughs> 데미지가 100밖에 안 들어가죠. 근데 상대방이 때리면은 데미지가 다 들어갑니다. 아, 알았다 알았다. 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요런 식으로 적 앞에다가 두고 요 산탄 데미지를 이용해서 적을 제거하라 이거죠. 그러니까 내가 때리면 어차피 데미지가 100밖에 안 들어가니까 이게 뭐 박살날 일은 거의 없고, 뭐 위험할 땐 몸빵용으로도 쓰고. 야, 이거는 좀 괜찮은데? 이게 어차피 산탄 데미지가 아프기 때문에 이거 내 거는 무조건 데미지 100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위험할 때는 몸빵용으로도 쓸 수가 있고. 오호, 뭐 그 외에는 사실 비슷해요. 이 퍼지는 정도는 이게 지금 스타파워가 장착이 돼가지고 요 정도 각도로 좀 퍼지는데, 이번에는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든든한 망원경이랑 블래스터 마스터, 자, 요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 산탄 범위가 확실히 줄어들었죠. 아까보다 각도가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궁극기 깔면은 바로 데미지 1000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궁극기도 바뀐 게 뭐냐면은 이 대포가 날아갈 때 어디로 날아가는지 이 위치가 표시가 돼요. 그래서 미리 피할 수가 있고, 자, 이렇게 대포 깐 상태에서 가젯을 쓰면은, 야, 잠시만, 자, 이거 미쳤다. 야, 이거 뭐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적들이 있는 상황에서 대포를 깔고 이거 가젯 쓰면은, 야, 잠깐만, 야, 이거 데미지 미쳤다. 이거 대포 완전 급발진하는데, 야, 이것도 가젯 미쳤는데? 이거 가젯 못 써야 되냐? 야, 이거 데미지 이거 실화니 이거? 야, 이게 어이가 없어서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아, 대포 부서지겠다, 야. 그리고 요거 스타파워는 이렇게 벽을 부술 수 있을 것 같지만 벽이 부서지진 않아요. 그리고 요거 가젯 설명 보면은 이 사정거리 안에 보이는 적들을 모두 다 공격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럼 부시에 있는 적은 공격이 안 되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숨으면은 저 부시에 숨었죠? 부시에 숨었는데 여기서 이제 가젯을 쓰면은 사정거리에 적이 없다고 하고, 이렇게 시야가 보일 때는 쓰면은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잠시만.
이거 왜, 잠시만. 야, 이거 뭐야? 큐브에 왜 데미지가 들어가냐 이거? 야, 이게 왜 대포가 큐브를 공격하는데? 잠시만요. 뭔가 지금 깨달음을 얻었거든요? 자, 깨달음을 얻어서 바로 테스트 들어왔고, 이게 지금 이렇게 멀리 도망가면은 이 범위에 아무도 없으면은 이 가젯이 활성화가 안 돼가지고 공격을 안 해요. 그쵸? 공격을 안 하는데 이렇게 상대방 brawler가 범위 안에 들어오면은 가젯이 활성화되고, 이때 가젯을 누르면은, 야, <laughs> 잠깐만, 야, 아니, 야, 아니 이거 실화니 이거? 아니 이거 가젯 잘못 쓰면은 내 의도치 않게 큐브 상대방 도와줄 수도 있겠는데? 자, 일단 궁게이지 채우고, 자, <laughs> 이거 이렇게 설치하고, 자, 가젯이 활성화 안 되죠, 멀리 있으면은. 근데 상대방이 한 명이라도 이렇게 들어온다, 그때는 가젯이 활성화 되면서, 야, 잠시만, 미쳤다. 야, 이거 각이다. 이거 showdown에서 이거 애들 그 큐브랑 뭉쳐있을 때 이거 쓰면은 그냥 대참사 나겠는데요? 야, 이건데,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자, 그리고 신규 모드 헌터즈라고 새롭게 나오는데 이게 showdown 플러스 클린아웃을 합쳐놓은 그런 모드라고 하더라고요. 새로운 아이디어가 없는지 기존에 있던 걸 계속 짬뽕시키는 모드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 어? 자, 이렇게 시작하면은 일단 기존 showdown 모드랑 똑같습니다. 근데 큐브가 없어. 이게 뭔가 붕어빵에 팥이 빠진 느낌이죠. 그리고 이게 독가스도 안 나와요. 그리고 또 죽으면은 이 부활을 하기 때문에, 컴퓨터 왜 이렇게 잘해? 잠시만. 자, 이게 순위도 나오죠, 오른쪽 위에. 자, 이렇게 죽으면은 이 부활을 할 수가 있고, 한 사람이 6kill을 하게 되면은 게임이 끝납니다. 그래서 지금 누가 선두냐, 지금 이 왕관 표시 보이죠? 요 놈이 지금 1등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요 놈을 이렇게 다구리 쳐가지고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 6kill을 하면은 게임이 끝나요. 자, 이게 좋은 점이 뭐냐, 잠시만. 이게 일단 티밍이 안 됩니다. 티밍이 의미가 없어. 누군가 6명 잡으면 게임 바로 끝나버리고, 이 킬수에 따라서 이 등수가 매겨지기 때문에 이거 안 잡으면 손해거든요. 그 존버도 안 되고 티밍도 안 되는 그런 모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뭔가 의도는 되게 좋은데 이 재미는 잘 모르겠다. 큐브가 없으니까. 자, 그리고 신규 맵들이 좀 나오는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 맵의 저 검은색 부분, 저게 뭐냐. 자, 이렇게 보시면은 그 물가랑 똑같습니다. 못 들어가요. 기존의 물이랑 똑같은 개념이고, 자, 요런 맵들이 나오는데 그냥 하나씩 천천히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옴싹달싹 맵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맵이 독가스가 이런 식으로 좀 퍼져 있는 게 좀 특이하긴 한데 뭐 그래봤자 컴퓨터들인데 뭐 그쵸? 일단 큐브는 많이 없어요. 뭔가 좀 듬성듬성 보이네요. 자, 이렇게 빠르게 먹고 이거 가젯을 좀 써보고 싶거든요? 참, 아, 뭐하냐 쟤 저기서. 아, 컴퓨터야 너 여기 못 건너오지? 어? 여기 독가스 있어서 못 건너오지? 짜식아 못 건너. 아유 아유 그럼 그렇지. 이 패치가 됐나? 컴퓨터들이 왜 이렇게 잘하지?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 진짜 사람처럼 움직이거든요? 얘들 원래 멍청했는데 이거 봐. 얘들 에임이 너무 좋아졌어. 어? 원래 쏘는 거 거의 눈뜬 장님 수준이었는데 이거 좀 뭔가 개발자 서버에서 AI가 좀 향상됐나봐요. 나 잘 모르겠네. 자, 이거 빠르게 먹고 이 가젯을 한번 써보고 싶거든요? 진짜 그 모든 큐브들한테 다 공격을 하는지, 어? 그게 제일, 제일 중요하다고. 그렇지. 일단 궁게이지를 좀 채워야 되는데 궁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하네. 야, 이거 괜히 가젯 잘못 썼다가 남 큐브 먹고 있는 거 옆에서 도와주는 꼴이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궁게이지 좀. 궁게이지. 어우, 야, 이거 봐. 잘 맞춘다니까, 애들이. 자, 됐다. 궁 됐죠, 이제? 자, 이거까지만 먹고. 자, 이제 들어가자. 이제 궁 깔고 가젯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큐브가 있는 곳에서. 어? 큐브 어디 있니? 큐브가 저 밑에 있다. 자, 이렇게 궁 깔고 가젯을 쓰면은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아닌데. 자, 이거 가젯을 애들 다 어디 갔니? 아, 이거 뭔가 어렵네. <laughs> 애들이 일단 이 범위 안에 다 들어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지. 너의 최후. 자, 이번엔 또 새로운 맵. 새로운 맵이 근데 좀 재미없게 생겼어. 이거는 좀 그냥 평범하거든요. 자, 이번에는 다른 가젯 들고 왔어요. 요거 잘 써먹어 봐야지. 자, 이렇게 있으면은, 자, 일로 와봐. 이렇게 가젯 깔고 오면은 산탄 공격으로 그냥 일로 와봐. 일로 와. 너무 약한데? 자, 하지만 잡을 수 있죠? 미안. 어씨, 컴퓨터 왜 이렇게 잘해? 죽어, 이 자식아. 잠깐만. 나 어이가 없네. 나 자존심 상해. 아, 컴퓨터한테 이게 무슨 수모야.
자, 이거를 어떻게 잘 활용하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가젯을 일단 잡고, 요 가젯을 어떻게 활용하냐, 어? 자, 요렇게 오면은, 아, 참, 아, 아파, 아파. 가젯 1초컷 당했는데? 아, 잠시만. 아, 뭐야 이 쪼무레기들은. 이거 가젯을, 와, 잠시만, 저 컴퓨터 맞냐? 저거 컴퓨터 아니야.